안녕하세요. 여드름 닥터 최중입니다. 이번 영상은 모공에 대한 내용인데요. 모공에 대한 내용 중에서도 모공을 줄이려면 무조건 치료가 답인가요? 모공 줄이려면 어떤 치료가 가장 좋나요? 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질문은 실제로 시청자분들이 저에게 주신 질문이기도 하는데요. 이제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부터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너무나 뻔한 이야기가 될 수 있겠습니다만 이건 모공이 얼마나 넓어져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습니다. 사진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을 한번 보시죠. 사진으로만 봐도 모공이 상당히 넓어져 있는 게 느껴지시죠? 사진만 봐서는 이 정도로 넓어져 있는 모공이 많이 넓어져 있는 건지 어떤 건지 잘 감이 안 온다 라고 하실 수도 있어서 그럼 다음 사진을 한번 볼까요? 좀 전에 보셨던 사진의 모공과 그 크기를 비교해 본다면 지금 이 사진에서의 모공은 굉장히 양호한 편 아닌가요? 두 사진을 동시에 비교를 해보면 그 차이가 더 확실히 나타날 텐데요. 어떠신가요? 이제 확실히 모공 크기의 차이가 느껴지시죠? 이처럼 모공도 얼마나 넓어져 있는지의 정도 차이가 개개인마다 있는데요. 첫 번째 사진에서처럼 모공이 굉장히 많이 넓어져 있는 상태라고 하면 이런 모공을 자가관리로 호전시킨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많이 어렵겠죠? 그럼 이런 경우는 모공을 줄이려면 치료가 답이 되겠죠. 반면에 두 번째 사진에서처럼 이 정도의 모공이라고 한다면 무조건 치료가 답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왜냐하면 그래도 상태가 양호한 편에 드는 모공이니까요. 치료 이전에 우선적으로 자가관리를 시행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그럼 모공이 많이 넓지 않을 경우에는 자가관리만 시도해 볼 수도 있겠는데, 왜 모공이 많이 넓어져 있는 경우에는 자가관리를 시도하라 라는 얘기를 하기 전에 치료가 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느냐, 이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피부 속의 모공 통로이고요. 이 주변의 피부 세포들이 이 통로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 피부 속 모공이라고 하는 통로가 무너지지 않으려면 통로 주변에 이 피부 부위에서 잘 지지 역할을 해줘야 될 텐데요. 이 지지 역할을 해주는 대표적인 게 바로 콜라겐입니다. 그런데 모공을 떠 받쳐주고 지지해주는 이 콜라겐이 피부 손상으로 인해서 손상되게 되면 버팀목이 무너지게 되면서 모공이 이렇게 주저앉으면서 벌어지게 되겠죠. 근데 모공이 많이 넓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는 이 콜라겐 손상이 굉장히 심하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아니, 콜라겐이 많이 손상되지 않고 일부 소수만 손상되어 있다고 한다면 피부 스스로 자가 회복 능력을 한번 발휘해 볼 수도 있을 텐데, 피부 손상이 너무 심해서 콜라겐이 너무 많이 파괴되어 있다고 하면 이거는 피부 스스로의 자가 회복력을 넘어서는 수준이 돼버릴 수 있습니다.
집이 오래돼서 여기저기 손볼 곳은 많다 하더라도 그 손볼 수준이 미비하다면, 예를 들어 세면대에 물때가 많이 껴서 물이 잘 안 내려간다거나 문을 열고 닫을 때 끽끽하는 소리가 난다거나 뭐 전구가 자꾸 깜빡깜빡 한다거나 이런 정도의 수준이라고 하면 기술자가 아닌 저 같은 일반 사람들도 쉽게 수리를 할 수 있겠죠. 소리나는 부위에 기름칠을 하기도 하고 전구를 바꾸기도 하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집이 벽이 갈라지면서 벽 틈이 벌어졌다, 이 정도로 큰 손상을 기술자가 아닌 저 같은 일반인이 그런 집을 복구하고 고칠 수가 있을까요? 이런 것처럼 모공도 심한 정도에 따라서 치료 말고는 호전 방법이 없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고요. 아직은 치료 없이 자가관리만 시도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모공이 치료가 필요한 모공이고 자가관리만 우선 시도해 볼 수 있는 모공인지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부분은 매우 주관적이어서요, 제가 말씀드리는 게 딱 정답은 아닙니다. 모공이 아직은 많이 작은 상태이지만 그 작은 모공이 너무 신경 쓰여서 스트레스여서 나는 꼭 치료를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고요. 모공이 남들이 볼 때는 많이 넓어져 있지만 내 스스로가 생각할 때 아이, 모공이 이 정도 넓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어? 라고 생각하시면서 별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고 하면 그 넓은 모공에 대해서는 치료가 필요 없는 경우도 분명 있으실 테니까요. 치료가 필요하냐 필요 없냐를 판단하는 거는 주관적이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어느 정도 수준이 모공이 넓은 것인지 라는 것에 대해서 감을 좀 드리자면요, 메이크업에 의한 모공의 커버 정도로 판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느낄 때는 모공이 넓기는 하지만, 그래서 맨 얼굴로 보면 넓은 모공이 보이기는 하지만 메이크업을 하면 이 넓었던 모공이 많이 커버가 되는 그런 정도라고 하면 아직은 치료 없이 우선적으로 자가 관리만 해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반대로 예전에는 메이크업 하면 모공이 좀 커버가 잘 됐었는데 요즘 들어서는 메이크업을 해도 모공이 잘 커버가 안 되고 모공 속에 메이크업들이 다 끼면서 오히려 메이크업 전보다 메이크업하고 난 후에 모공이 더 도드라지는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치료를 필요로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몇 번 설명드리기는 했었는데요. 모공의 자가관리 효과라는 것에 대해서 자가관리를 하면은 모공이 작아지겠구나 이렇게 기대하지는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모공이라고 하는 것이 막상 치료를 받아도 치료 효과가 나타나기가 어려운 게 모공의 특성이다 보니까 치료로도 모공이 잘 줄어들지 않는 거를 그 자가관리로 줄어들기는 더욱 어렵겠죠. 따라서 모공의 자가관리 효과는 현재의 모공 상태가 더 악화되지 않도록 현 상태를 유지해주는 그러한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현실적이겠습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한번 넓어지기 시작한 모공은 다시 줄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모공은 모공이 넓지 않을 때 모공이 넓어지지 않도록 잘 관리해 주어서 모공 악화를 예방해 주는 것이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이 됩니다. 그러나 어찌되었든 모공이 넓어지기 시작을 했고, 이 모공이 넓어지기 시작한 초기 상태라고 한다면 자가관리를 잘 해주셔서 악화를 예방해 줄 수도 있겠죠. 이게 바로 모공의 자가관리 효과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모공의 자가관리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는 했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냥 핵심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에 자외선 차단 크림을 잘 발라주시고요. 피부가 건조해지면 탄력이 처지면서 모공이 넓어질 수 있으니까 피부가 건조하지 않도록 보습을 잘 해주세요. 보습 방법으로는 물을 자주 마셔주시고요. 가습기를 옆에 틀어놓으시면 더 도움이 됩니다. 로션이나 보습팩, 보습제 같은 거를 잘 발라주시고요. 보습제 사용 중간중간에 미스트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서 미스트 주의하실 점이, 미스트는 너무 많이 사용하다 보면 오히려 피부를 더 건조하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미스트 사용은 하루에 두세 번 정도로 제한해 주시는 것이 피부 보습에 도움이 됩니다. 블랙헤드를 손으로 자꾸 짜다 보면 모공이 또 넓어지게 되니까요. 블랙헤드는 절대로 손으로 짜지는 마십시오. 이 정도가 모공의 자가관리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 내용이 모공을 줄이는데 가장 효과적인 치료법이 무엇이냐 라는 내용이었었는데요. 이 답변에 답을 드리려면 우선 모공치료가 어떤 게 있는지를 먼저 말씀을 드려야겠죠. 모공치료가 개발된 순서대로 몇 가지를 말씀드리고 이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발된 순서로 나열을 하자고 하면은 필링, 같은 말로는 박피가 있고요. MTS, 더마스탬프, 레이저, 레이저가 아닌 기타 치료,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요. 필링이라고 하는 거는 실제로는 모공 치료가 개발되어 있지 않을 때 이거라도 좀 해볼까 하는 식으로 했던 게 필링이고요. 그러다 보니 요즘에 모공 치료를 위해서 뭐 필링, 박피를 한다 이런 경우는 거의 없죠. 그 다음으로 MTS, 더마스탬프가 있는데요. 이 두 가지는 미세침 치료라고도 부릅니다. MTS는 미세침들이 있고 이게 굴러가기 때문에 피부에 이런 식으로 굴리면서 침으로 찌르는 방식이고요. 그래서 롤러라고도 부릅니다. 더마스탬프는 굴리는 방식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찌르는 방식이거든요. 두 가지가 이름도 다르고 모양도 다릅니다만 실제적으로는 똑같은 치료입니다. 왜냐하면 미세침으로 찌르기 때문인데요. 모공 치료에서 최초로 개발된 치료라고 하면 바로 이 미세침 치료를 들 수가 있는데요. 이 미세침 치료는 개발된 지도 너무 오래됐고 효과도 그닥이다 보니까 지금은 이 미세침으로 모공을 치료하는 경우가 병원에서는 거의 없습니다. 필링과 마찬가지로 이 미세침 치료는 실제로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치료가 되죠. 뭐 이런 거를 자가로 쓰시는 분들도 계시기는 합니다만 병원에서는 시술은 거의 안 합니다.
그럼 이제 남는 치료는 레이저와 기타 치료법이 있는데요. 레이저도 여러 종류가 있죠. 대표적인 게 프락셀 레이저가 있고, 프락셀 레이저 말고 RF 고주파라고 그래서 인트라셀, 인피니, 시크릿, 포텐자 뭐 이런 여러 레이저들도 있습니다. 기타 치료로는 이제 레이저가 아닌 컴프레션 치료 같이 기계식 치료들도 있고요. 그러면 레이저와 기타 치료법 중에서 어떠한 치료가 모공 치료에 있어서 가장 효과적이겠느냐, 이렇게 질문을 바꾸어 봐도 되겠죠? 레이저와 기타 치료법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모공 치료에 효과적이냐, 이거는 환자분들의 피부 상태에 따라서 매우 다릅니다. 이 답변 또한 너무 뻔한 답변이 되겠습니다만 이게 현실입니다. 어떤 분들은 프락셀 레이저를 받았더니 모공이 많이 좋아졌다 하는 분들도 계신데, 어떤 분들은 나는 프락셀 레이저 아무리 많이 받아도 모공에는 전혀 효과가 없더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똑같은 치료인데 효과 있는 분도 있고 효과 없는 분도 있거든요. 이처럼 모공이 치료가 필요로 하는 단계까지 악화되어 있다고 하면 치료 효과 본다라고 하는 확실한 보장도 없는 상태가 되고요. 그럼 어떤 치료가 나에게 효과가 있느냐, 이것도 복불복이에요. 그 치료를 해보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모공은 넓어지기 전에 관리를 잘 해주셔서 모공 악화를 예방해야 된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까지 모공에 대해 질문 주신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는데요. 모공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질문을 남겨주세요. 여드름 닥터 최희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